어, 일단은 오치투를 할 수가 있어서 아, 굉장히 기쁩니다. 너무 좋아요. 근데 사실 저는 옵치투를 못하게 됐습니다. 사양이 안 좋아가지고 옵치투가, 옵치투가 들어가지기는 하는데 플레이를 하면 그러니까 여기서 빠데나 경쟁전 같은 거 돌리면 멈춰요. 제 생각에는 아마 씨피유나 그런 게 낮아서 빠데 같은 걸 돌리게 되면 멈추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. 몇 번 돌려봤는데 베타 때도 그렇고. 그래서 아무래도 옵치투 영상을 바로 올리진 못할 것 같고 언제가 될진 모르겠지만 컴퓨터 성능을 업그레이드를 하고 옵치투가 아무렇지 않게 잘 작동해 영상을 올리게 되면 일주일에 최소 한 개씩 올리게 될 것 같습니다. 이 영상은 이런 공지를 올리려고 찍어봤고요. 원래는 옵치투를 플레이하면서 앞으로 어떻게 할 건지 말하려 했는데 그렇게 못하는 건 굉장히 아쉽게 됐네요. 그러면 다들 다음에 봅시다.